여기서 특별히 이 역대기서 기자가 아하시야의 모친 아달랴가 그 아들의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의 씨를 진멸했다라는 이 표현은 단순히 이 아달랴가 정권욕에 불타서 왕위를 찬탈하고자 하는 그런 하나의 역성 혁명, 표면적으로 보면 그렇지만 이면적으로 보면 표면적인 역성혁명 이상의 의미를 띠고 있다는 것이죠. 유다 집의 왕의 씨를 진멸했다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다윗의 왕손을 근절시켰다는 것이거든요. 다윗의 왕손을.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남유다가, 남유다 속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다윗의 등불을 계속해서 허락하시고 이 다윗 왕국을 영원히 보존케 해주시겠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다윗의 등불을 보존하셔서 남유다를 통해서 다윗의 왕조가 계속 계승되어지고 마침내 메시아의 출현으로 말미암아 메시아 왕국, 곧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이 구속사적인 계획하심이 수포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어떤 위기 상황이 지금 도래한 것이다 하는 얘기죠. 그런 의미에서 유다 집의 왕의 씨를 진멸했다라는 얘기는 멀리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여자의 후손 언약 속에 담긴 여자의 후손과 그 다음에 뱀과의 적대적인 이 투쟁의 역사의 연장선상에서 바로 이 아달랴의 왕위 찬탈 사건과 그로 말미암아 유다의 집안의 다윗의 왕손들을 씨를 말려서 철저하게 근절시키려는 이 아달랴의 속내가 바로 사단의 사주를 받은 계시적인 의미의 사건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간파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만약 그렇게 됐을 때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 약속이 중도 파기되어지고 무효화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어, 보내시고자 했던 다윗의 아들이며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로 지칭되어진 다윗 언약 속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라는 것이 중도에서 단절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약속은 어떤 경우라도 중도의 파기나 무효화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신적인 특성상, 신적 언약의 특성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때가 찰 때에 성취된다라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단 말입니다. 주권성과 은혜성과 실행성이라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인 섭리의 역사가 여기서 어, 개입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왕의 씨를 진멸하였으나 왕의 딸 여호사밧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도적해냈다. 이게, 어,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이 요아스가 언제 그 출생을 했냐면 아하시야 왕이, 이 아달랴의 아들 죽은 왕이 일 년밖에 통치를 못했어요. 그 일 년 통치하는 그 어떤 어간에 이 아이를 낳은 거예요. 요아스를. 그리고 그렇게 해서 난 이 피덩이 요아스를 갖다가 이 오늘 보는 이 제사장 여호야다, 여호야다가 이 여호사브앗의 에, 에, 그 남편이거든요. 근데 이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도적하여 냈다라는 것은 아무도 모르게, 예, 아무도 모르게 그가 언제 어떻게 출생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아하시야가 일 년 동안 통치하고, 어, 죽어버리는데 그 어떤 어간에 이 아이를 낳, 낳았는데 바로 그 아이를 도적질해서 은밀한 중에 키웠다는 것이죠. 예? 도적질 하다시피 그를 빼내가지고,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아달랴도, 아달랴도 이 요시야 어린 왕이 출생했다라는 것조차도 몰랐다는 얘기죠. 자기는 유다의 씨를 다 왕손들을 진멸하는 것을 통해서 더 이상 다윗의 후손들이, 왕손들이 있으리라는 것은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그럴 정도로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의 손길이 여기에 관여했고 개입함으로 말미암아 정작 아달랴조차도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이 여호사브앗이 은밀한 중에 이 요아스를 빼내서 성전 깊숙한 곳에서 은밀하게 이 아이를 육 년 동안이나 키운 거란 말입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개입하셨고 또 관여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어떤 의도에서요? 바로 다윗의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다윗의 왕조가 계속 계승되게 해주시기 위해서, 다윗 언약이 결코 무효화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우린 이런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시대의 절체절명의 어떤 위기의 상황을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로 어, 어, 그 왕손을 보존하셔서 아달랴의 이런 그 어, 왕손 근절의 어떤 위기 가운데서 어, 요시야를 보존하심으로 말미암아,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어, 계속해서 다윗의 이런 그 왕위가 어, 유지될 수 있는 길을 섭리적으로 열어놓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문맥 속에서 생생하게 목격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셔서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일 세기, 아니 오늘 이천십칠 년 한 해도 그분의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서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남은 구속사를 성취시켜 나가실 것이다라는 그런 우리는 확신을 이런 말씀을 통해서, 이런 사건을 통해서, 이런 문맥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없지만 우리는 문맥 속에서, 행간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친히 하신 약속의 말씀을 성취시키시기 위해서 위기의 상황 속에서 필요한 자들을 현장에서 불러내시고 거기에 개입시키셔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중간에 파기되지 않고 무효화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서 그 시대의 역사를 주관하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이런 주제들이 발견돼야 안 돼요? 발견되지 않습니까? 그런 원리들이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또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십일 세기의 역사 속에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느 곳에서도 동일한 원리가 지금 적용되어지고 시행되어지는 가운데 모든 것을 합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일에, 그것이 좋은 일이건 또 궂은 일이건 간에 다 합력해 선을 이루어 가시는 일에 다 선용하신다는 것이죠.
이 사실을 그냥 우리가 이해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것을 신앙으로 수납하고 어떤 삶의 원리와 도리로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인다고 했을 때 그 삶은 엄청난 능력의 삶이 되는 거죠. 어떤 경우라도 좌절, 낙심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왜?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 그리고 나와 그분과의 관계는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분의 자녀가 되는 이런 관계 속에서 우리의 삶을, 다른 성도의 삶을 다 주관하시는 가운데 궁극적으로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신다. 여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구속사에 우리가 접촉이 되어 있다. 얼마나 놀라운 사실이에요. 믿음이 아니고서는 볼 수 없고 인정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기적 같은 이런 사건의 주인공들이 바로 우리들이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아달랴를 피하게 한 고로 아달랴가 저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더라. 요아스가 저희와 함께 하나님의 전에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다는 것이죠. 자, 이런 아달랴의 통치, 아달랴의 통치가 제이십삼 장 이제 일 절에서 제칠 년째 접어들었을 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제사장 여호야다를 강권하시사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구체화시키시는 거죠. 육 년 동안은 하나님의 섭리적 작정의 기간이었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제 그 작, 섭리적 작정의 기간이 다 찼을 때, 우리가 구약에서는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때는 뭐예요? 만 이 년 후에 <laughs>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예, 감옥에서 이 년 동안 더 어, 고난을 받게 하시고 연단을 받게 하신 후에, 그리고 애굽 왕이 꿈을 꾸고 그 꿈을 해몽하지 못해서 고민할 그때에 딱 맞추어서 만 이 년 후에 그 애굽 왕의 바로 왕의 꿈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해몽케 하기 위해서 이제 술 맡은 관원장의 기억력을 다시 여셔서 이 년 후에 자기가 그 요셉의 꿈 해몽에 의해서 이렇게 출감을 한 사실에 복직한 사실을 기억나게 하시사 그 요셉을 출감시켜서 바로가 꾼 꿈을 해몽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해몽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뭔가 전화 위복의 계기를 삼으시고 하나님의 구속사를 또 전개시켜 나가시는 그런 하나의 사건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맥락 속에서 이 만 육 년, 아달랴 입장에서는 육 년 동안 남유다를 통치한 기간이었지만 또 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뭐예요? 동시에 다윗의 왕위를 계승할 요시야가 그 육 년 동안 성장을 하는 거죠. 자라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이제 본격적으로 그가 왕위에 오를 그 시점이 됐다라는 것이죠. 섭리적 작정 기간이 육 년의 때가 차고 제칠 년에 접어들었을 때 여호야다가 뭐예요? 보세요. 일 절 여호야다가 세력을 내어, 어? 세력을 내었다라는 얘기는 용기를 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런 용기를 주셨어요. 자칫 잘못하면 지금 어떻게 돼요? 오히려 아달랴의 세력에 의해서 예, 이쪽이 실패할 수 있고, 실패하게 되면 모든 것이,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는 거예요. 아, 이 요시야도 죽임을 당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재고 또 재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뜻을 그리고 주님의 때를 기다렸겠어요. 그리고 마침내 아달랴의 통치 제칠 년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야다를 간섭하시고 주장하시고 강권하셔서 그가 용기를 내서 이제 이 모반을 일으키는 것이죠. 반정을 일으키는 것이죠. 아달랴에게 도전장을 내미는 것이죠. 요시야, 요아스를 왕으로 옹립하려는 거사를 지금 계획하고, 그 계획했던 것이 지금 육 년이라는 기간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이제 구체화시킬 때가 됐어요. 자, 거사를 일으키면서 첫 번째 한 것이 뭡니까? 동조 세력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동조 세력들. 이 거사를 일으키게 되면 동조 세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절대 다수 백성들의 동의가 필요하단 말입니다. 우리나라 이 형